특별히 신속한 재판이 필요한 사안이어서 단기간이지만 집중 심리가 이루어졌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믿을 수 없습니다. 대법원 해명대로라면 사건이 접수된 3월 28일부터 첫 합의기일이 열린 4월 22일 사이에 모든 대법관들이 이 재판에 집중적으로 매달렸어야 하는데 이 기간에 대법관 2명은 해외 출장까지 다녀왔습니다. 권영준 대법관은 4월 2일부터 4일까지 칠레 산티아고에서 열린 세계 최고 행정법원협회 총회에 참석하고 이어 4월 8일 미국 연방대법원을 방문해 존 로버츠 연방대법원장과 대담하고 또 미국 조지 워싱턴대 로스쿨, 조지타운대 로센터 특강을 한 뒤 오스트레일리아 뉴사우스 웨일즈대 법대를 방문해 특강까지 하는 장기 해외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신숙희 대법관은 4월 9일부터 12일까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열린 세계 여성법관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집중심리가 필요한 중대한 사안이라서 전원합의체에 회부했다면 대법관 한 명 한 명이 심사숙고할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가뜩이나 속도전으로 치러진 재판인데 이 기간에 해외 출장을 다녀온 대법관들 사건을 들여다볼 시간이 더욱 부족했을 것입니다. 대법관의 해외 출장은 그 자체로 매우 드문 일인데 마침 이 기간에 2명이나 해외 출장을 다녀왔다면 오히려 재판 기간을 더 늘려 잡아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대법원은 오히려 재판 기간을 이례적으로 단축했습니다. 집중 심리가 허울뿐이라는 정황은 또 있습니다. 대법원은 3월 28일부터 선고날인 5월 1일까지 4차례나 일반 사건들, 하나하나가 중요한 사건들일 테지만 편의상 일반 사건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반 사건에 대한 선고 기일을 잡았습니다. 4월 3일, 4월 10일, 4월 24일, 5월 1일입니다. 일반 사건을 선고하려면 대법관들이 사건을 검토하고 합의하고 판결문도 작성하느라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평소처럼 일반 사건들을 처리하면서 이재명 대통령 선거법 사건을 집중 심리했다는 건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 선거법 사건의 결론을 토론한 합의기일이 4월 22일과 4월 24일 두 차례 있었는데 그 사이에 낀 4월 23일에도 상당수 대법관들은 일반 사건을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4일 일반 사건 선고도 진행됐죠. 초단기간에 유력한 대선 후보의 항소심 무죄를 뒤집는 파기환송 결론을 내리기까지 그 급박한 사흘 동안에도 한가하게 일반 사건들을 처리한 것입니다. 이러고도 이재명 대통령 선거법 사건에 대한 집중심리, 충실한 숙고, 치열한 토론이 가능했겠습니까? 이상 짚어본 정황들만 봐도 대법원의 파기환송 판결이 비정상적 재판의 결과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주도하에 다른 대법관들은 들러리 역할만 하면서 특정 결론으로 몰아간 게 아닌가 하는 의문을 떨칠 수 없습니다.